인류의 시청자 여러분, 둘, 셋, 봐!
자,
원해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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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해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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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아, 그래요, 맞아. 우리 4천만 뷰를 돌파를 하고 굉장히 피땀 눈물이.
인이에타이 V 차트, 인이에타이 V 차트에서
네. 네.
1위를.
1위를.
아, 감사합니다.
와우. 일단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럼 이번 컨셉 제일 잘 어울리는 사람이 얘기 한번 해볼까요?
지민이가 제이홉.
제이홉 씨 어떠세요?
오늘은 제이홉 형인 것 같아요.
자, 그럼 한번 찍어볼까요?
3, 2, 1. 와.
대박!
오늘 색깔이죠? 아, 정말 감사합니다. 아, 근데 사실 정말 이번 앨범 자체가 뭔가 되게 섹시하잖아요.
그렇죠. 어떤가요, 섹시남 씨?
네? <laughs> 아니, 되게 뭔가 제가 이제 뭐 후렴 부분을 맡아가지고 그렇게 노래를 부르는 것도 그렇고 되게 부담이 살짝 컸었는데 그런 섹시한 그런 안무를 뭔가 해야 된다는 그런 부담이 되게 있었는데 그래도 뭔가 이렇게 저희가 뭔가 연습을 많이 하고 또 노력도 많이 해서 뭔가 조금씩 이렇게 잘 뭔가 비춰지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이번 활동은 정말 만족스럽게 활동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아,
아예 역시 깔끔하네요.
당신
BC?
당신 너무 쉽지 않나요?
야, 오늘 또, 아,
제가 한번 해볼까요?
네, 피,
또 다른 버전 있나요?
피 같은
땀, 눈, 물.
땀과 눈물로 물들여진 저희의 모습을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이거 이게 또 제가 좀 바꿨거든요.
순서 한번 해볼까요? 네.
I'm sorry, I'm sorry.
네.
아, 정말 짧게 해야 돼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여기.
아. 아무것 띵동동 Hey mom.
아.
정말 짧게.
자, 더 듣고 싶다면 저희의 음악을 한번 전곡 링크 한번 해주세요.
이니의 타이에서 들으실 수 있는
꼭 들으셔야겠죠.
네.
Hey mama,
아, 저 있습니다. 아, 저 하나 얘기해도 저는 이제 3번 트랙인데 천국의
네. 아,
좀 들려주시죠.
아, 너무 좋아하는 노래.
감질맛 나네요. 꼭 인이어 차이 통해서 들어보고 싶네요.
네. 네.
또 없습니까?
또 없습니까?
저는 진영의 그 높은 고역대를 지르는 그
Awake.
아, 네.
훅 부분을
5, 7, 8.
예.
Maybe I can never fly. 저기 저 꽃잎들처럼 날개를 단 것처럼은 안 돼. Yeah. Maybe I can touch the sky.
네.
비성을 제가 봤을 때 재현이 비성에 굉장히 특화되어 고음으로 한 콧구멍 벌렁 훅 올라가줘야 돼.
네, 재능이 있어요.
그때 기억해 까맣게 잊고 있었던 널 다시 마주해.
네, 정말 여기 많이 많이 생각하는데 스튜디오라기보다는 작업실.
작업실.
한 공간입니다.
본인의 작업 공간.
네. 방 이름.
이름이 뭐죠?
임명자리 방 지니어스 랩인데 이게 왜 지니어스냐면 네, 원래 할 생각이 없었어요.
Genius Lab. 네. 천재 실험실이라는 뜻 아닌가요? 네.
근데 갑자기 저희 A&R 팀 형이 전화가 와서 야 몬스튜디오도 있고 코골드도 있고 뭐 골든 closet도 있고 뭐 하나 해야 되냐 했더니 아유 지니어스 잠시만요, 이거 해야 되나?
클로즈.
지금 고민을 정말 했어. 내가 머리 다 만들어놓고 한 이틀 정도 생각했었는데 이틀 정도 생각했었는데 아, 뭘로 할까, 뭘로 하면 좋을까요?
그럼 내 방 이름 뭐지?
지니어스 랩 어때? 고민을 하다가 막 생각을 하다가 결국 그거밖에 없더라고요.
지금 2주가 천재 짝하네요.
그래서 지니어스 랩 하게 됐어요.
아,
되게 각자 뭔가 하고 싶은 거 있어요? 만약에 그런 자기만의 공간이 주어진다면 그 공간의 이름을 한번 정을 해볼까요?
혹시 진영은 어떻게 생각하나요? 만약에 자기 방 이름을 정해야 된다.
형 돼요? 형
저는 저는 고흐의 방.
B, B, C.
고흐의 방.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예술적인 방으로 너무 뭐라 해야
고구요?
형 만개성 영어로 뭐예요?
돼?
아, 만개성.
망개떡. 네, 좋네요.
아, 이거 좋네요. 아, 좋은 영화였어요.
네, 그런 비하인드가 있죠.
네, 그렇습니다.
아, 멤버들한테 일단 너무 많은 그리고 큰 축하를 받아서 너무 행복한 날이었던 것 같아요. 평소에 아, 저를 굉장히 많이 신경 써주고 있구나, 생각 많이 해주고 있구나 라는 생각이 너무 많이, 많이 들었고 참 오빠들 사랑인 것 같습니다. 그죠?
아니?
그리고
아미 분과 함께한 10월 13일 첫방과 함께
첫 방송을 이제 제 생일에 하게 됐는데 옛날부터 그런 소리 많이 했어요. 제 생일에 뭐 콘서트를 하게 해주세요. 팬들과 함께 하게 해주세요. 이런 얘기 많이 했는데 그렇게 돼가지고 특히나 또 첫 방이어서 되게 의미가 컸던 것 같고 또 너무 많은 팬 여러분들께 정말 큰 사랑을 받아서 정말 행복한 날이었던 것 같아요.
자,
아미에게 추천해주고 싶은 책은?
행복 연습이라는 책을 추천해드리고 싶네요.
행복 연습.
쇼핑 리스트 1위 가장 사고 싶은 것은?
옷. 옷.
상남자 중국어 버전 후렴 부분 불러주세요.
아, 잠깐만.
아니, 지금 아무도 이야기하지 마. 가만히 있어.
진짜는 오빠.
에이, 약하다.
아니. 아무도 대답할
너무한 뭔가요?
가장 되고 싶은 만화 캐릭터는?
저요? 저는 어릴 때부터
자, 50초 돌파했습니다, 지금.
그 친구가 좋았죠.
야, 일부러 천천히 하는 거 있나요?
짱구는 못 말려 흰둥이.
아니요, 저 상디였어. 아, 저 상디.
방탄소년단 멤버들이 키우는 강아지들을 아이돌 케미로 데뷔시킨다면 그중에 누가 비주얼 담당?
그렇지.
아,
짱구!
40 전에.
방탄소년단 올해 목표는?
네, 저는 뭐 이번 올해 빌보드 한 핫 100 정도는.
자, 20초 남았습니다.
와우. 자, 시간이 없어요. 자, 100초 전.
자,
방탄소년단 숙소 룸 3개에 대한 위생 상태 순위를 정하.
자,
잠시만, 룸 3개인가요? 룸 3개가 아닌데.
자, 몇 초인가요?
아니, 왜 중간이야?
중단.
아, 50초 나왔는데 중단이에요.
중간 왜
왜? 아니, 중단.
중간, 5, 6, 7, 8!
호석이 형, 지민이, 나, 그리고 저 남준이 형, 그리고 윤기 형, 진영.
정국이가 남아있었어요. 정국이만 남아있었습니다. 아, 11초.
너무 아쉬웠습니다.
아이고.
진짜 나왔네요.
아, 진짜.
축하드립니다. 태형이 솔직히 짧은 머리 마음에 안 들지?
당연하지.
B, 너 키 마음에 안 들지?
당연하지.
B형 앉은 키가 더 크죠?
당연하지.
아, 한 거예요?
형, 너 솔직히 촬영 전까지 계속 자는 거 너의 이목구비를 믿고 자신감 때문에 그런 거지.
당연하지.
너 남자 싫어하지?
아, 당연하지.
너 나 싫어하지?
너 콧등에 수염 안 미는 거 인정하지?
당연하지.
밀고 다니세요.
알겠습니다.
You worth it, you're perfect. Deserve it, just work it.
이니메 타이에 많으신 여러분, 그리고 정말 중국의 많은 아미분들 저희를 너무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가 또 하루빨리 중국에서 촬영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
谢谢大家.
이 세상이 뭐라고 넌 내게 최고 너 그대로.
왜?
21세기 소녀. Hands up. All my ladies, put your hands up. Now scream.